No! No! Yay!
네, 안녕하세요. 치치 마린블루입니다. 오늘은 스완렉스의 변기 클리너를 소개합니다. 어, 이게 본체, 변기 클리너 본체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되게 튼튼해가지고 이 클리너 시트를 아주 이렇게 집게로 물리면서 버튼을 당겨서 딸깍소리와 함께 고정시켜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세면대나 하수구나 거울을 또 청소할 수 있는 스완렉스 변기 청소기랍니다. 레몬향하고 레몬향, 여기 싱그러운 허브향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제가 청소해 보겠습니다. Let's go go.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를 뜯어가지고 열두 개 이렇게 해서 딱 찝어가지고 고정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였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를 쓰리엠 붙이고 변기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거치하시면 되고요. 자, 청소하러 가보겠습니다. 음, 허브향이 엄청 싱그럽게 나고요. 이거 레몬향은 시트러스 향이라서 레몬향이 엄청 네, 은은하게 납니다. 청소하러 갑시다. 얘 원단 자체는 어, flexible 원단으로서 변기에 버려도 무관하고요. 어, 한 번 내릴 때 한 개만 사용하시지 변기에 막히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여러 개 넣으면 변기가 막히겠죠. 딱 보시면 심플하고 네, 좀 화이트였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어, 때 안 타는 약간 그레이 그런 색상이고요. 직선형의 아주 강력한, 이렇게 보시죠. 강력하게 이렇게 잡아서 해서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심플하고 튼튼합니다. 스완렉스 변기 클리너. 네, 변기 청소는 항상 보시면 향이 중요하잖아요. 깨끗해진 향. 얘가 향이 좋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변기가 엄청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청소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버튼 여기 있고.
화장실 청소를 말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핸들로 여러 군데를 싹싹싹싹 이렇게 문질러 주고요. 열심히 물을 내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스완렉스로 거울도 닦을 수가 있는데요. 거울을 닦아보겠습니다. 거울이 좀 더럽거든요. 거울도 닦아보겠습니다. 깨끗이 닦아지고 있죠? 이렇게 닦아주면 또 더럽죠? 자, 거울도 깨끗하게 청소했고요. 음, 변기클리너 최고입니다.
스완렉스 변기 클리너로 욕실을 깨끗하게 청소해 봅시다. 마린블루와 같이 go go! 엄지척! 향기 솔솔! 변기 클리너 스완렉스로 어, 세균 잡고 향기 솔솔. Go go! 스완렉스.